안녕하세요, 뜨롱TV 뜨롱입니다. 이번 영상은 왕쥐로 야수덱을 구성하여 1등했던 경기를 편집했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매 턴마다 바뀐다. 잘 사져야 되는데. 왕쥐 가봅시다. 야수, 무조건 야수 골라야죠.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야수를 사야 됩니다. 버프를 주시오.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툭, 투. 고용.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기계를 살 때마다 업그레이드 합시다. 첫 번째가 야수가 나왔으니까 웬만하면 야수 버프 받으면서 사가지고 해볼게요. 이게 1, 2 버프가 엄청난 버프니까 사실 멀록이 됐든 야수가 됐든 기계가 됐든 이 버프를 받으면서 살 수 있는 각을 만들면 상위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다음에 이게 뭘로 바뀔지 봅시다.
잘하셨어요.
아, 멀록이네.
계속 압박하시죠.
얘 멀록 기계지. 일단 무조건 사야 되거든요. 근데 이 야수가 야수덱으로 밀고 나가다 보면 이 쥐떼가 좋은 하수인이니까 쥐떼를 사놓고 변경을 해봅시다.
과연?
야야야, 또 그렇게 박아야겠냐? 또 저렇게 박아서 다 죽어버리네. 야수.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건 또 뭐야? 악마. 바꾸자. 너가 야수도 되잖아. 아니다, 이걸로 합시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얘가 어디에 다 해당이 되니까 이걸로 갑시다. 아, 또 나오잖아. 아, 정말 병신같이 교환을 해.
4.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 드디어 야수 떴네요. 이걸 또 뽑아야 되겠네. 뽑읍시다. 뽑고 업그레이드. 너 먼저 죽어야 되니까 이렇게 갑시다. 야수 덱으로 덱이 짜질려는지 한번 봅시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거 나쁘지 않아요. 이쪽에 하나 야수에 걸리고 여기도 다 걸릴 거예요. 어디에 걸릴지 봅시다. 오케이, 좋아. 또 나왔다. 당근 3개 좋구요. 자리가 없다. 얘를 좀 바꿔야겠네요. 이제 자리를. 두 마리밖에 안 나오죠, 자리가. 또 비효율적으로 교환을 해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업그레이드 하고 5단계 괴물 야수. 괴물도 좋은데 야수로 밉시다. 이거를 후반으로 좀 보내고 이렇게 하죠. 아, 저걸 또 저쪽으로 가서 저격을 시키네. 상대방 데미지 엄청나게 아프겠는데? 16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건 기계에 들어가는 거고, 돌려봅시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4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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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단. 빠르게 5단? 5단계 갈게요. 이게 제가 계속 버프를 걸면서 하수인을 깔아가지고 이번에 굳이 하수인을 안 찾아도 한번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지더라도 많이는 안 깎일 거예요. 아까 졌던 애네. 멀록. 봅시다. 상대방이 멀록이 뭔지. 상대방 덱이 짬뽕이에요. 악마로 지금 컨셉은 잡아가고 있는데 일단 3마리는 나왔고. 아우, 아우, 그쪽에 먼저 죽으면 안 되는데. 또 졌네. 하나 차이로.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드디어 나왔고. 야수예요. 이번에 야수 최대한 땡겨야 돼요. 이게 사실 그렇게 필요 없는데 이거 키우는 방향으로 가게 이걸 팔고 이걸 살게요. 그래서 이걸 깝시다. 야수 죽으면 얘 계속 커요. 지금 얘들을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서 자리를 하나 만들어서 더 value가 좋은 걸 깔아야 되는데 모르겠네요. 지금 혼자 제가 5단계, 상대방도 얘는 3단계 되게 낮아요. 얘는 이겨야 돼요. 올라가려면. 아직 죽은 사람 아무도 없네요. 골고루 다 애들이 데미지가 달았네. 얘를 잡아야 됩니다. 버프 걸려버리고. 얘도 야수네요. 어떻게 될지. 오케이, 하나 잡아먹었고. 아, 너무 빨리 죽어버린다. 아, 얘가 있네. 지도자가. 아, 상대방은 너무, 너무 뭐라고 하지? 이쁘게 죽었어요. 나는 그냥 개판으로 치고 다 죽는데. 아, 상대방 운빨 따라주고 저는 운빨이 안 따라주고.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
이거 갑시다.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야수 뽑아놓을까?
이렇게 갑시다. 오케이, 이거 나왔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이 다음에 깝시다. 1등 만났네요. 버프 잘 걸렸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한번. 이게 또 여기서 나오네. 아까 좀 나오지. 한 번 더 볼게요. 그냥 뽑아 놓읍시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이것도 뽑아 놓고 그냥.
우린 싸운다.
올려놓고 이 다음에 뽑아갑시다. 쥐떼를 팔고 이걸 넣읍시다.
한바탕 놀아보자고.
너는 덱이 뭐니? 와, 쟤를 먼저 죽여? 미쳤다. 야! 아, 이것들 정말 이게 이겼네. 아, 나. 잘 나온다, 얘들아. 잘 가시게, 리치왕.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가져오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상대방들이 오고 굳이 업그레이드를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돌려봅시다. 여유가 있으니까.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오케이, 삼성. 이거 내면 육성 받죠? 어차피 육성 올려도 육성이에요. 냅시다. 6단계. 중매 둘. 내가 야수를 소환할 때마다 야수에게 5. 미쳤죠? 이거죠? 공격력 3, 5, 5. 이거 버려야 돼요, 이제. 이거 상위 호환이 나왔어요. 너 들어가고.
곰 넣고. 자, 봅시다 한번. 일단은 시계 두 대를 맞았는데 아직 안 죽었어요. 아, 16일 죽으면 안 되는데. 제발. 이제 죽었고. 이겼네요. 뚱뚱뚜둥. 빡! 좋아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육성 업그레이드를 해도 되고, 거미를 뽑아봤자 이것은 별로 쓸데없거든요. 업글을 한번 하고 하수인을 보죠. 안되고. 44. 차라리 이걸 팔아버리고, 이걸 팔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이것도 내고, 팔고, 널 사와서 너가 먼저 죽이고, 이렇게 합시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나이스. 얘 죽으면 올라가요. 괜찮아요. 버프 쫙 걸리고. 죽어도 돼요. 버프 쫙 걸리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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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가라 이제. 18뎀 한 번에 끝내겠죠? 5성 6성이 있으니까. 25뎀. 한 놈 끝냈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중매하수인 둘 필요 없고. 봅시다, 봅시다. 핵심 얘가 죽었고 방금.
빡! 승리! 빡! 야수 시너지 잘 만들어서 1등 했네요. Good.